제목 60대 주부가 PT샵에서 찾은 두번째 봄. 미경은 62살의 평범한 주부였다. 남편과는 30년 넘게 결혼 생활을 했지만 요즘 들어 부부관계는 식어버린 지 오래였고 각방을 쓴 지도 오래되었다. 아이들은 모두 독립하고 남편은 일에만 빠져 집안은 고요했다. 미경은 인생이 무기력하고 공허하다고 느꼈다. 여자로서의 삶은 마치 끝나버린 듯한 기분에 매일 밤 가슴을 쓸어내리며 스스로를 다독였다. 최근 건강을 위해 시니어 전문 PT샵을 찾던 미경은 우연히 준호 피트니스라는 작은 가게를 발견했다. 사별한 58살 트레이너 준호가 혼자 운영하는 곳으로 리뷰에 따르면 부드럽고 세심한 지도가 인상적이라고 했다. 첫 방문 날 미경은 긴장된 마음으로 문을 열었다. 준호는 키가 크고 은발이 섞인 머리에 단단한 체격을 가진 남자였다.
환영합니다, 미경 씨. 천천히 시작해보죠.
그의 미소는 따뜻했고 눈빛은 오랜 외로움을 숨긴 듯했다. 아내를 잃은 후 5년째 혼자 샵을 운영하며 고객들과의 대화로 하루를 버텨왔다. PT 세션이 시작되었다. 미경의 몸 상태를 체크하며 그는 부드럽게 손을 잡아 자세를 바로잡아 주었다. 그 순간 미경의 가슴이 살짝 뛰었다.
오랜만에 누군가의 손길이 느껴지네.
미경은 처음엔 어색했지만 준호의 전문적인 지도가 마음에 들었다.
등을 펴세요, 미경 씨. 이렇게.
그는 그녀의 등을 살짝 누르며 속삭였다. 그의 손길은 따뜻하고 근육을 자극하는 듯했다. 아! 미경의 입에서 고통인지 쾌락인지 모를 야릇한 소리가 흘러나왔다. 세션이 끝날 때마다 그들은 이야기를 나눴다. 미경은 남편과의 무미건조한 결혼 생활을 털어놓았고 준호는 아내를 잃은 슬픔을 조심스럽게 공유했다.
혼자 사는 게 외롭죠? 저도 가끔 그런 생각이 들어요.
미경의 말에 준호가 웃으며 대답했다.
네. 하지만 미경 씨처럼 밝은 분을 만나니 기운이 나네요.
두 번째 세션부터 분위기가 달라졌다. 미경은 더 대담해져
준호 씨, 제 다리가 좀 뻣뻣해요. 좀 풀어주실래요?
라고 물었다. 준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의 종아리를 부드럽게 주물렀다. 그의 손가락이 피부를 스치자 미경은 전율을 느꼈다.
까?
기분 좋아요.
그녀의 목소리가 살짝 떨렸다. 준호도 그걸 느꼈는지 손길이 조금 더 깊어졌다. 미경은 뜨거운 열기가 아래로 퍼지는 것을 느꼈다. 그날 밤 미경은 집에 돌아와 남편 옆에서 준호를 떠올리며 손으로 자신을 만졌다.
이게 불륜인가? 아직 아무 일도 없는데.
세 번째 세션에서 그들은 더 가까워졌다. 샵이 문을 닫은 후 준호가 커피를 제안했다.
미경 씨, 오늘은 특별히 스트레칭을 길게 해볼까요?
그의 눈빛이 달라졌다. 미경은 고개를 끄덕이며 그의 가슴팍에 기대듯 자세를 취했다. 그의 체취가 코를 자극했다. 미경은 몸을 틀어 준호의 품에 가슴을 은밀하게 문질렀다. 미경은 준호의 심장 박동이 빨라지는 것을 느끼며 야릇한 기분을 느꼈다. 대화는 점점 개인적으로 흘러갔다.
준호 씨, 아내분이 그리우신가요?
네. 하지만 이제 새로운 만남이 필요할 것 같아요.
그 말에 미경의 심장이 빨리 뛰었다. 네 번째 세션 샵은 이미 문을 닫은 상태였다. 미경은 일부러 늦은 시간을 택했다.
오늘은 전신으로 부탁해요.
그녀의 목소리가 속삭이듯 나왔다. 준호는 문을 잠그고 매트 위에 그녀를 눕혔다. 그의 손이 어깨에서 시작해 등, 허리, 엉덩이로 내려갔다. 따뜻한 손바닥이 피부를 스치며 부드러운 압력을 더할 때마다 미경의 몸이 가볍게 떨렸다.
아, 여기도 조금 더 깊게, 좀 더 부드럽게 풀어주세요.
그녀가 속삭이듯 말했다. 공기 중에 스며든 그의 체향이 그녀의 감각을 깨웠다. 준호의 손길이 점점 깊어지며 그녀의 피부 아래로 스며드는 듯한 온기가 퍼졌다. 미경은 눈을 감고 그 느낌에 집중했다. 그의 손가락이 근육을 따라 미끄러지듯 움직이는 그 부드러운 리듬, 가슴이 맞닿을 때 전해지는 미세한 진동.
미경 씨, 나도 당신이 좋아요.
그의 목소리가 낮게 울렸다. 그의 숨결이 그녀의 목덜미에 스치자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 미경은 저항 없이 그의 품으로 파고들었다. 그들의 몸이 천천히 맞물리며 오랜 외로움이 녹아내리는 듯한 열기가 솟아올랐다. 그 순간 시간은 멈춘 듯했다. 그의 손이 그녀의 곡선을 따라 부드럽게 탐험하듯 움직였고 미경의 입에서 낮은 한숨이 새어나왔다. 몸의 떨림이 점점 강해지며 그들은 서로의 리듬에 동화되었다.
가슴의 고동소리, 피부가 스치는 부드러운 마찰, 그리고 깊이 스며드는 따뜻함. 절정에 다다를 무렵 미경의 몸이 부드럽게 굳어지며 물결처럼 퍼지는 감각에 사로잡혔다. 준호도 그녀와 함께 그 여운에 젖어 만족스러운 숨을 내쉬었다. 이 순간은 단순한 접촉이 아닌 오랜 갈망이 풀어지는 은밀한 춤이었다. 다음 날 미경은 집으로 돌아와 거울을 보았다. 몸에 남은 따뜻한 여운이 선명했다.
이게 불륜이야. 하지만 후회되지 않아.
준호는 샵에서 혼자 앉아 미경을 생각했다.
이게 시작인가? 아니면 끝인가?
중장년의 외로움 속에서 피어난 금단의 열매. 당신도 이런 순간을 꿈꿔본 적 있나요? 구독 한 번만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